버티는 힘. 불현듯 가을이 왔습니다. 노랗고 빨갛게 물든 단풍잎과 함께 알싸한 바람이 코끝을 스치는 것을 느끼며 가을이 왔음을 느낍니다. 분명 얼마 전까지만 해도 도저히 끝나지 않을 것 같던 지긋지긋한 장마가 이어졌는데 어느새인가 코끝이 청량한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바뀐 계절에 금방 익숙해지고 그 계절이 가진 느낌을 느낍니다. 그러나 가끔은 상황도 절망적이고 지긋지긋하게 바뀌는 것이 하나도 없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해결할 수 없는 상황 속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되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사람들은 무력감을 느낍니다. 그런 무력감에 빠지면 주위를 둘러볼 수 있는 시야도 무척이나 좁아지기 마련이라 좋은 해결 방법이 있음에도 알아차릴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절망하고 있는 우리는 나약하고 틀린 걸까요? 적어도 나 스스로는 그러한 질문에 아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린 삶을 모두 처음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모든 일들이 익숙할 수 없고 시행착오와 어려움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어려움 속에 느끼는 감정들은 지극히 정상적인 것이며 특별히 내가 못나거나 낙오자 해서 느끼는 감정이 아니라는 거죠. 같은 상황이라면 누구나 느끼는 너무 당연한 감정입니다. 계절이 변하듯 상황은 변합니다. 갑자기 닥친 코로나로 인해 우리의 마음이 우울과 절망감에 익숙해져 이것이 영원할 것 같지만 다시 또 새롭게 변화가 찾아오면 우리의 마음도 괜찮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우울과 공허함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다시 한번 버티는 것입니다. 힘든 시기 함께 버틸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경기도는 경기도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정신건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